변곡점 삼. 비의 부고. 며칠 동안 비가 내렸다. 그날도 그랬다. 손전화기 속 안전경보가 계속 울렸다. 아무 일 없는 듯 수업은 계속되었고 불안해진 강의실은 웅성거렸다. 발목까지 출렁거리는 빗물을 밟고 미끄러져 가는 자동차. 얼마 지나지 않아 바퀴까지 차오르는 빗물. 근처 광려천이 범람했다는 뉴스는 비를 타고 전해졌다. 여기저기 차들이 물 위에서 멈추어 서 있고 거리에는 사람 몇몇이 차를 밀며 어디에도 닿을 수 없는 당신은 이내 물너울이 되어 흐른다. 멀리서 경찰차가 일일구 구급대가 다급히 다가오고 사거리 빗속에서 수신호를 하는 비에 젖은 얼굴들. 멈추어 선 차 안에서 조금씩 잦아드는 빗줄기를 기다린다. 비로소 당신이 멀어져 간다. 비의 부고를 듣는다.